자, 원래 제일 처음에 봤던 관심 종목이 엠케이전자였는데 제가 노래를 틀어놓고 말을 해가지고 저작권에 걸려서 삭제하고 다시, <laughs> 다시 짧게 같이 보겠습니다. 엠케이전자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내려가는 흐름을 이제 막, 이제 막 돌파 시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만 딱 이렇게 보면 똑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빠져서 요 구간을 살짝 넘어가는, 살짝 넘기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살짝 넘어갔죠? 지금 보시면 요렇게 요 물량을 소화를 하긴 했지만 위로 올라가는 파동이 아직 위로 쭉 크게 뻗어나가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것도 올라가는 각도가 요렇게 지금 살짝 누워서 느려요. 가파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아침에 딱 처음에 봤을 때가 좋았는데 뭐 지금도 크게 부담스러운 위치는 아니지만요. 밑으로 오늘 원래는 시가부터 이렇게 분할을 잡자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지금 다시 영상을 작업하는 바람에 타점은 조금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뭐 큰 차이는 없는 수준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요저항이랑 여기 이평선 모여있는 요 자리까지 저항이 되겠지만 요거 돌파하면 여기까지 기대 수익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것도 밑으로 내려올 때 다시 이 추세선 안쪽으로 들어가지만 않는다면 여기서 지지받고 내려오더라도 지지받고 언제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 여기서부터 요렇게 분할 접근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현우산업인데요. 현우산업은 지금 요렇게 두 갈래 추세를 위로 돌파하는, 거래량을 실어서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일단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바닥 만들고 요 매물대 다 잡아먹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요게 지금 단기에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단기 방향성이 굉장히 가파르다. 아까 우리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는 살짝 이렇게 누워가는 흐름이었다면, 어, 현우산업은 좀 각도가 위로 서 있는 급한, 조금은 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따라가는 추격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부담스러운 위치는 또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 분할 접근하는 게 당연히 좋겠고요. 지금 돌파된 자리를 보면 첫 번째 여기 한 가, 여기 하나, 요 전고의 언덕을 하나 넘었고, 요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위에 저항인 여기 지금 오늘 꼬리 달았던 요 자리도 하나의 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천팔백이십 원이요. 여기고 요 밑에 사천사백육십 원은 요 밑에 요 밑단입니다. 밑단. 그래서 여기 두 가지 라인을 보고, 어, 분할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타점을 여기서부터 요렇게 분할을 잡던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여기서부터 밑에 육십일 선까지 분할을 잡던, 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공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거래량을 실어서 들어왔는데 지금 제가 거래 금액이 터졌을 때 불이 들어오게 하는 그 수식을 넣어놨는데 거래 금액이 크게 터진 지금 그 불빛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아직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조금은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유리할 때, 조정 내려올 때 잡으면 좋은데 이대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지금 일단 이렇게 분할 접근 해보는 방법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현대무벡스입니다. 현대무벡스도 지금 보면 여기가 원래 이제 얘가 움직이던 그런 평상시의 그런 주가죠. 여기서 항상 놀다가 이렇게 빠졌어요. 요렇게 빠졌는데 지금 요 구간에 저항, 요 물량들을 다 잡아먹고 올라왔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추세가 꺾였는데 여기에 요 빠진 물량을 다 소화하고 위로 뛰어오르는, 그 원위치에 거의 근접한 가격대까지 올라온 겁니다. 지금 요 가격대에 비슷하게 거의 올라왔죠. 그래서 요것도 밑으로 지금 조정이 안 내려오면 저기서 옆으로 더 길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좀 보거든요. 근데 요게 통상적이라면 요렇게 딱 올라가고 조정이 밑으로 조금 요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받쳐놓고 올라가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얘는 올라가고 옆으로 늘어가는, 옆으로 뉘어가는 지금 이런 조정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은 요런 거는 다른 밑으로 빨리 조정이 내려오지 않는 그 어떤 특이한 매수의 심리가 있다. 그리고 계속 밑에서 밑에 빠지면 올라오고 밑에 빠지면 올라오고 하는 이런 반복적인 흐름이 좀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것도, 어, 충분히 기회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우산업하고 비슷한데요. 지금 얘는 현재가에서 여기 삼천구십 원까지, 삼천구십 원까지 이렇게 분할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지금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고 나서 이백사십일 선 밑으로 조정이 한 번도 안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게 장세가 조금 꺾어지면 한번 이렇게 여기서 유지되다가 한번 밀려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서 밑으로 조금 열고 이렇게 분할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가부터 이백, 가능하면 여기서 한번 이백사십일 선 밑에서, 밑에서 여기 요 라인에 좀 근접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이런 식으로 분할 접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관심 종목 바이오톡스텍입니다. 바이오톡스텍 지금 보면 이렇게 내려가다가 내려가다가 옆으로 방향을 바꿔놨어요. 옆으로 방향을 바꿔놨는데 윗꼬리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거래 실어가지고 거래 나름 실어가지고 윗꼬리를 계속 만드네요. 계속 만듭니다. 근데 요게 보면 확대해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보면 뭐 물론 음봉이, 아, 음봉이 아니라 양봉일 때 빨간색 캔들일 때 매도하고 나갈 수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음봉이 길게 떨어지는 것보다, 음봉이 길게 떨어지는 것보다 양봉 윗꼬리를 다는 애들이, 어, 조금 더 그 물량을 모아가는, 앞을 자꾸 앞에 매물대를 건드려주는 그런 캔들로 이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윗꼬리, 양봉에, 양봉에, 양봉에 거래가 실리면서 윗꼬리 자꾸 만들어주는 이런 캔들들이 저는 이게 앞에 저항대를 계속 톡톡톡톡 건드려주면서, 어, 물량을 조금 더 뺏어가는 그런 그림이라고 좀 이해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변동폭이 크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으로 지금 이렇게 누워갔고요. 누워간 상태에서 움직이는 폭은 작습니다. 여기서 계속 요, 요 박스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지금 여기 제가 수, 선을 그어놓은 칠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육천팔백육십이 원 요 사이에 요게 지금 요, 요 바닥하고 중간쯤에 앞에 지지라인이었던 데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근접한 가격대가 기대 수익이 나쁘지 않은 거죠. 올라가면 여기까지 꼬리, 물론 꼬리로 칠 수도 있고 뭐 캔들로 때려 박을 수도 있는 거겠지만 나쁘지 않은 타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 크게 부담스러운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분할을 접어도, 아, 분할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전체 분할을 잡게 되면 요게 만약에 이만큼 떨어져 버리면 요 이평선 전부 다 역배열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아예 역배열 되기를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건지, 아니면 지금부터 잡아서 손절 라인을 위로 조금 당겨 가지고 나는 육십일 선 혹은 요 밑에 더 짧은 단기선까지만 이평선을 기준해서, 아니면은 요 작은, 요 작은 매물대 상단 정도, 어차피 육십일 선이네요. 아니면은 뭐 밑으로 조금 떨어뜨려서 요 라인 정도까지만 보겠다. 그럼 요 가격대가 얼마냐? 선을 또 그어 드릴게요. 그럼 칠천이백오십 원까지 보겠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보겠다, 아니면은 내려왔을 때 요렇게 보겠다. 요 두 가지 관점으로 관심 종목 집어넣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원제약은 제가 팬클럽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지금 보면 전체적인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제가 지금, 지금 하는 건 아닙니다. 팬클럽 여러분들께 일전에 다 관심 종목 미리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흐름이 어떻게 변했는지만 볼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파동이 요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냥 요 추세 안쪽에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반복하는 파동을 갖고 있죠. 근데 여기 상단선에 붙어 간단 말이죠. 제가 이렇게 추천드렸을 때가 요 상단선에, 상단선에 붙어 가는 시기였습니다. 붙을 가능성이 있는 시기, 요쯤이었죠. 그래서 여기 기준 캔들이 만들어지고 옆으로 아까 다른 거 봤던 것처럼 옆으로 누워가다가 이평선을 정복하고 조금씩 올라가는데, 이게 박스도 마찬가지고 추세도 그렇지만 요 라인에 박스 상단이나 요 추세 상단에 붙여 놓는다는 건, 어, 여기다 붙여 놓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얘가 요거를 뚫어내기 위한 파동을 만들려고 여기를 뚫기 위해서 도전을 하는 과정이든지, 아니라면 맞고 빠지면 여기 이평선 라인 잡고 그냥 다시 손절하고, 왜냐면 요만큼 내려올 수 있으니까 혹시 몰라서. 그러니까 요렇게 투 트랙으로 다 접근이 가능한데 우리가 계획적으로 좀 하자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게, 올라와서 요 추세가 돌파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돌파되면 기대 수익률이 어느 정도 맞춰질 수 있으니 나쁘지 않다. 자, 우리 유튜브 팬클럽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뭐 인건비도 안 나오는 가격인데요. 요거 이제 가격 조정을 좀 생각하고 있어서 막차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